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겹쳐질 수 있는 그래프를 구하라 했는데, 기역은 고쳐보면 요거는 밑이 십인 x죠. 요놈은 기역 같은 경우는 자 y는 로그에 뭐 여러분 쉽게 구할 수 있겠지만 선생님 설명하니까 찍어볼게. 로그의 십분의 일인데 십분의 일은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이런 정도겠죠. 이렇게 될 것이고, 주어진 마이너스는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고, 이렇게 요 놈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요렇게 되는 거죠. 요거랑 똑같은 거지. 첫 번째 요 기역이 요 주어진 그래프랑 비교해보면 원래 밑이 십인 함수 그래프였으니까 y 대신에 부호 반대니까 요 놈 뭐야? 요 놈을 x축에 대칭 이동하면 되는 거니까 기역은 맞는 것 됩니다. 기역은 대칭이동 또는 평이동에서 겹쳐집니다. 니은 같은 경우는, 자, 니은도 볼까요? 니은은 왜 됐습니까? 니은은 y는 요렇게 생겼죠. 로그에 진수의 나눗셈은 빼기로 분리시키면 요렇게 되겠네. 요렇게 적을 수 있을 것이고, 요렇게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요 놈은 y는 요렇게 마이너스의 로그의 x 플러스 일이 되겠죠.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니까 로그 십이 일이니까 아까 요 놈을 요거 양변을 마이너스 보면 요거잖아. 요 놈이 뭐라고? 원래 함수를 x축 대칭 이동한 거니까 주, 주어진 요 문제는 요까지 만든 다음에, 그렇죠? x축 대칭 이동이 맞잖아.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니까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을 적절히 섞어서 겹쳐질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디귿 같은 경우는 디귿은 뭐가 되죠? 디귿은 어, y는 요 놈은 밑은 십인데 로그의 x제곱에 요 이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 튀어나갈 수 있겠네요. 어쨌든 요 놈은 똑같은 그래프가 아닙니다. 항상 주어진 이 그래프보다 이를 더 곱해놨는 값이 되잖아. 맞지? 이게 더 빨리 증가하는 그래프인데 어쨌든 디귿은 같아질 수가 없어. 그래프 자체가 틀립니다. 됐습니까? 리을은 같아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리을은 분리시켜보면 y는 이렇게 고쳐볼까요? 어, 로그의 십분의 일은 아까 전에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일 승, 그놈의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된 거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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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 형태니까 요놈 마이너스 튀어나가면 이렇게 될 것이고, 이렇게 됐습니까? 이렇게 될 것이고, 요놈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자 y는 마이너스의 로그의 십의 x의 그래프를 십의 마이너스 x 그래프 해야 되나? 십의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맞지? 요거 영 되게 만드는 것만큼 얼만큼? 이만큼 평이동한 겁니다. 요거 영 되게 만드는 겁니다. 이만큼 평이동한 건데 이 그래프는 뭐가 되지? 원래 그래프를 x 대신에 부호 반대 y 대신에 뭐 원점 대칭한 거야. 요 놈을 원점 대칭으로 한 다음에 평이동하면 이거랑 겹쳐지는 게 맞습니다. 그렇죠? 따라서 리을도 어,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서 겹쳐지는 게 맞고 디귿만 다르죠. 입력값이 다른 거야. 입력값 자체가 완전히 제곱수니까 어, 엑스 일 넣으면 로그에 요 놈하고 같은 값이 나오겠지만 엑스 이를 넣으면 왜 되죠? 사가 되면서 급격하게 커집니다. 요 놈은 다르죠. 어쨌든 답은 기역, 니은, 리을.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